안녕하세요. 중년놀이터 midlife TV입니다. 오늘 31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은 흔히 송충이라고 불리는 매미나방 애벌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4월부터 발생하는 매미나방 애벌레가 작년에 이어 올해도 극성을 부리고 있는데요. 저희도 역시 그 피칸나무와 앵두나무에 아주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피칸나무에는 발생 즉시 농약을 살포해서 어느 정도 방제를 했는데요. 피칸나무가 크다 보니까 방제에 어려움이 좀 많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앵두나무를 매미나방 애벌레가 점령을 해서 모든 잎을 갉아먹어 앙상하게 가지만 남았습니다. 불과 2, 3일 사이에 수고 2m 정도의 앵두나무가 가지만 앙상하게 남았습니다. 앵두가 한참 자랄 시기인데 거의 대부분 낙과하고 일부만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앵두나무를 완전히 점령한 매미나방 애벌레입니다. 앵두를 따먹기 위해서는 농약을 뿌릴 수도 없었고 하는 수 없이 비오는 날 일일이 고무장갑을 끼고 손으로 잡았습니다. 불과 1시간여 만에 수백 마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매미나방 애벌레가 너무 많아서 일일이 밟아 죽이기도 힘들고 그래서 유리병에 모아서 물을 넣어 익사시켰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익사한 줄 알았던 일부 애벌레들이 다시 살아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리병에 애벌레를 모아서 관찰을 좀 해봤습니다. 먼저 애벌레가 담겨있는 유리병에 나무젓가락 하나를 넣어서 어떻게 탈출하는지 살펴봤습니다. 나무젓가락을 유리병에 넣기가 무섭게 수십 마리가 탈출하기 위해서 기어 올라왔는데요. 밑에 물이 있는 것을 알고 내려갈 생각들을 안 했습니다. 즉, 물을 알아보고 두려워하는 것이었겠죠. 물 위에 나무젓가락을 띄워놨더니 탈출을 하다가도 물을 만나면 다시 되돌아왔습니다.
대부분 물에 떨어지면 헤엄을 치지 못하고 살기 위해서 몸을 요동치게 되는데요. 그러다가 익사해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일부는 보시는 것처럼 물속에서 기어다니는 것들도 있었습니다. 제가 애벌레를 물속에서 테스트를 해봤더니 물속에서의 생존 시간은 사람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약 1분 내외로 대부분 익사를 했는데요. 사람도 공기 중에서는 한 30초 내외, 수중에서는 1분 내외까지 숨을 안 쉬고 숨을 참는 것이 가능하거든요. 애벌레들도 1분까지는 버텼지만 1분이 넘으면서 대부분 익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익사해서 건져놓은 애벌레들이 약 4, 5분 지나니까 하나둘씩 다시 살아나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즉, 익사한 것이 아니라 정신을 잃었던 것입니다. 익사해서 전혀 움직임이 없던 것들이 하나둘씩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앵두나무의 애벌레를 손으로 일일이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어서 유튜브에 검색을 해봤더니 육남인의 농장이라는 채널에서 퐁퐁 같은 주방세제로 박멸하는 방법을 알게 됐습니다. 주방세제를 희석한 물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처럼 정상적인 애벌레가 주방세제 스프레이로 1회 분사하니까 약 40초 경과하면서 움직임이 없었고 1분 정도 지나니까 완전히 죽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애벌레는 주방세제를 맞은 후 40초가 경과되는 시점에서 움직임이 크게 둔화됐습니다. 유튜브에서 어떤 분은 주방세제 때문에 호흡을 할 수가 없어서 애벌레가 죽는다고 하셨는데요. 제가 보기엔 그것 호흡 문제보다는, 호흡곤란보다는 피부나 근육 조직의 강한 자극으로 인해서 죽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이 40초를 경과하면서 움직임이 크게 둔화됐기 때문입니다. 앞서 물속에서 테스트해 본 것처럼 물속에서는 약 1분까지 움직이면서 살아있었고, 심지어는 1분이 지나서 익사한 것으로 알았던 것들도 4, 5분 뒤에는 다시 살아났으니까요. 그래서 저도 주방세제를 물과 100대 1의 비율로 희석해서 앵두나무에 뿌려봤더니 완전히 박멸이 됐습니다. 대부분 1분 이내에 죽었습니다. 앵두나무라서 농약을 뿌릴 수가 없었는데 주방세제를 이용해서 완전히 앵두나무의 애벌레를 박멸할 수 있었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으로 앵두나무가 완전히 초토화된 후에 주방세제 박멸법을 알아서 뒤늦게나마 애벌레를 완전히 박멸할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다시 이렇게 잎이 조금씩 돋아나면서 얼마 남지 않은 앵두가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매미나방 애벌레를 대량으로 잡은 경우에는 불에 태우거나 밟아 죽이거나 아니면은 주방 세제로 죽여야지, 물에 담가놨다가 익사했다고 생각하고 그냥 버리면 그 중에 상당수가 다시 살아납니다. 제가 처음에 그 사실을 모르고 물병에 담가서 익사했다고 생각한 후에 숲속에 이렇게 버린 적이 있었는데 몇 시간 뒤에 보니까 양이 반으로 줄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른 곤충이나 새가 먹이로 가져간 것으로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 중에 일부가 상당수가 다시 살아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늦더라도 매미나방 애벌레는 완전히 박멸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6월 달에 번데기를 거쳐서 7월부터 매미나방 성충으로 자라면서 많은 피해를 입히게 되고, 또 그 성충들이 낳은 알이 월동을 해서 내년 4월에 다시 애벌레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작년과 올해 애벌레가 많이 발생하는 이유는 겨울이 따뜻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겨울이 추워야 매미나방 알이 동사를 하게 되는데 겨울이 따뜻하면 동사하지 않고 살아남는 알들이 많아서 대량 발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 매미나방 애벌레가 사라지고 나면 7월부터는 미국 흰불나방 애벌레가 또다시 대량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때는 확실하게 주방세제를 이용해서 초기에 박멸을 해야겠습니다. 농작물이나 과실수의 애벌레를 방제할 때 주방세제를 사용하면 농약보다 훨씬 안전하고 인체에도 덜 해로울 텐데요. 분무기로 안개처럼 뿌리면 크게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방세제로 방제를 할 때는 애벌레의 피부에 직접적으로 많은 양이 접촉되도록 뿌려야 방제 효과가 좋습니다. 주방세제 스프레이는 진딧물 방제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번에 애벌레를 방제하면서 모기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은 것을 우연히 알게 됐습니다. 제 중년 놀이터가 산과 접해 있어서 산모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산모기한테 모기약 스프레이를 뿌리면 아주 가까이서 맞기 전에는 웬만해서는 스프레이를 맞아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또 스프레이로 죽이려면 굉장히 많은 양을 분사해야 하는데요. 날아다니는 모기한테 주방세제 스프레이를 분사하니까 한 번 맞으면 바로 떨어졌습니다. 아마도 주방세제의 점성이 모기의 날개를 적셔서 날지 못하게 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모기 방제에도 주방세제 스프레이가 굉장히 효과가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중년놀이터 midlife TV였습니다.